심심치 않게 우리 주변에서 접하게 되는 사기 범죄를 놓고 FBI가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최근 세금 보고 시즌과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전화 사기 그리고 온라인 접근을 통한 사기 등 신경 써야 할 것이 많다는 경고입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 보이스 피싱은 이곳에서도 기승입니다. 특히 젊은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정부 기관을 사칭해 학자금융자 또는 미납 세금 등을 빌미로 돈을 요구하는 수법도 기승입니다. 이들은 실제 기관들의 전화번호가 뜨게 만드는 일명 콜로아이디 스푸핑을 이용하기 때문에 피해자들로서는 진짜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Bad 여기에는 체납된 학생 융자금, 수수료, 세금, 심지어 주차 위반 티켓 등까지 언급하면서 당장 머니 그램 등을 통해 돈을 내야 하며 졸업이 불가능해지거나 체포까지 될수 있다는 으름장을 놓습니다. If you could please just give me a few minutes, I would like to hang up the phone and I'm going to verify and I'm going to contact my credit card company or my bank to verify that in fact there is a problem or most likely probably is not a problem. 가짜 온라인 데이트 계정을 이용해 접근한 후 돈을 요구하는 일명 로맨스 스캠도 여전합니다. 빌 머덕 FBI 사기 전담 반장은 정부 기관이 개인에게 직접 연락하거나 돈을 요구하는 일은 없다고 강조합니다 they may have that they are who they say they are. The IRS or any other law enforcement agency is not going to call you and tell you that they're coming to arrest you for back taxes. FBI와 IRS 등 대부분 정부 기관들은 가능한 많은 정보를 한국어로도 제공하고 있으며 FBI 경우 별도의 온라인 인터넷 범죄 신고 사이트를 운영 중입니다. 한편 연방 통신 거래 위원회 자료에 따르면 2014년에는 258만여 건의 사기와 신분도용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LA 18 홍재식입니다.